이재명 대표가 그 집권을 하게 되면 일본에 대해서 어, 반일, <laughs> 반일이다라고 해가지고 막 많이 나오나 봐요. <laughs> 반일이다. 그리고 일본 쪽에서도 엄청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두려워하고 있어요. 윤석열이 굉장히 이거 그 우호적인 관계였는데 이재명이 되면 이제 끝났다 같은 식으로 일본도 생각하고 있는데, 아니, 저는 안 그럴 거라고 보거든요. 이재명 대표는 되게 실리적인 사람이라서. 그런데 한번 볼게요. 예, 한일 관계가 어떻게 될지로 한번 볼게요. 음. 이재명 대표가 어, 그리고 일본 사람들도 얼마나 저기 그 현실적인데요. 그렇게 날을 세우고 이러지 않을 거라고 봐요. 그리고 지금 이시바 총리도 일본 극우들이 싫어하는 <laughs> 총리이기도 합니다. 음, 자민당이라고 해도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앞으로의 일본과의 관계는 어떻게 될까? 음. 에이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지금 봐요. 정의카드, 정의카드가 나온다는 거는 뭐예요? 저울이 딱 맞아야 되죠. 주고받고가 공평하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. 음, 공평해야 된다. 거기에다가 육 번 펜타클이니까 나눠 갖는 거죠. 서로 공정하게 하면서 서로 이득을 나눠 갖는. 어, 그러니까 물질적으로도 나누는 거예요. 그러니까 서로 수출하고 교역하고 하는 거 잘 합시다가 될 거고, 결과 러버스입니다. 잘 지낼 거예요. 음, 잘 지낼 겁니다. 예, 윈윈의 관계로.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등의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거예요. 이재명 대표가 뭐 옛날에 뭐 일본이 이랬으니까 그거 들먹여가면서 실리를 다 뒤로 하고 뭐 사과해라 뭐 해라 이래가면서 무역이니 뭐니 이런 거 다 뭐 저기 하게 된다? 그거는 천만의 말씀일 겁니다. 네. 음.